할렐루야. 굿티비 세상을 보는 창 오색 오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동탄의 꿈 넘어 꿈교회 투헤븐 선교 대표 김헌수 목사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할 일이 많습니다. 그 중에 남아있는 거 한 가지 무엇이냐고요? 바로 장례에 관한 것입니다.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 문제점도 많고 고쳐야 할 것도 많고 새롭게 정립해야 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바로 이 장례식 무엇이냐? 그리스도인의 장례식. 바로 무엇이 문제이고 어떻게 될 것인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장례식. 무엇이 죽었습니까? 장례는 죽었다는 겁니다. 몸이 죽은 겁니까? 몸이 죽어서 장례식을 치르고 있잖아요. 그런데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교단 교파가 고백하는 신앙의 중심 무엇이냐고요? 사도신경이죠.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라고 모두가 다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사도신경의 믿음을 고백하지 않으면 그는 이단이에요. 이단이라고요. 그래서 모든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사도신경 똑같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쭉 하면서 죄를 사해 주신 것과 죄 사함 받았죠? 그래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죄를 사해 주신 것과 그래서 어떻게? 몸이 다시 살아. 근데 몸을 죽었어요? 성도의 몸이 죽은 겁니까? 장례식 죽이는 거잖아요. 성도의 몸 죽은 겁니까? 그래서 죄를 사해 주시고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어떻게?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게 영원히 사는 영생 구원이잖아요. 이게 기독교인이고 이게 사도신경의 핵심인데, 이와 같이 우리가 무엇이 죽었느냐? 성도의 몸이냐? 아니라는 거지요. 마태복음 27장 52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어떻게? 많이 일어나되. 무덤이 열려요. 성도의 몸이 일어나. 근데 성도의 몸이 죽었다 그랬어요? 잠잔다 그랬어요? 잠자는 거야. 무덤 속에 있지만 우리 성도는 죽음이 아니고 자던 성도의 몸이 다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죄 사함 받았기 때문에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몸이 다시 산단 말이에요. 죽음이 아닌 뭡니까? 잠자는 거예요. 그래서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다시 일어난다. 잠자는 것과 죽음의 차이점은 뭡니까? 죽음은 일어나지 못해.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요. 어젯밤에 여러분 주무셨죠? 잘 주무셔요. 잠을 자니까 오늘이 있는 거예요. 잠을 자니까 오늘 피곤 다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불면증 경험해 보셨어요? 잠을 못 자면요 그렇게 힘들 수가 없어요. 그렇게 어려워요. 피곤하고 이래. 근데 잠을 잘 자면 에너지가 솟고 오늘이 힘이 있고, 근데 어젯밤에 못 주무셨으면 오늘 피곤하고 몸이 지치고 이게 문제가 큰 거예요. 근데 잠을 잘 자니까 오늘 힘이 나서 건강하게 직장생활하고 사회생활하고 교회에서 충성하고 예배 시간에 딱 예배 드릴 수 있는데 어젯밤에 못 잤으면 예배 시간도 졸기만 하고 회사 가서도 무기력하고 이 문제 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냐? 바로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일어나는 것처럼 어젯밤에 주무셨지만 잠을 잔 사람은 오늘이 일어났어요. 오늘 깨었어요. 오늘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힘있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일어나지 못했다? 그러면 그건 잠이 아니고 뭡니까? 죽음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죽음입니까? 잠자는 겁니까? 반드시 우리에게는 무엇이 기상시간이 있어요. 아침에 새벽 기도 가려고 4시에 일어납니다. 출근하려고 6시, 7시에 일어나서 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들도 어때요? 다시 반드시 일어나요. 기상시간이 몇 시냐고요? 언제냐고요? 주님 오실 때. 주님 오실 때에. 주님 오실 때에 우리가 무덤 속에 잠자다가 다시 일어나요. 그래서 어떻게 일어납니까? 나 이름 불러. 그래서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그렇죠? 내 이름 불러. 그래서 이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이름이 어디 있어요? 생명책에 있어요. 전과자의 이름이 있으면 죄수야. 우리는 전과자 이름이 아니야. 다 어디에? 생명책에 있어. 그래서 주님이 기억하는 이름이야. 학교에서 이름이 있어야 졸업이 되지. 이름 없어봐. 졸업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나를 죄인에서 의인된 모습으로 이름을 기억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덤 속에서 죽은 자가 아니라 바로 잠을 자던 성도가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 성도는 죄인이 아닌 그리스도인, 죄인이 아닌 구원받은 의인. 그렇기 때문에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도신경이잖아요. 그래서 무엇이 죽었느냐? 우리의 몸이 죽은 게 아니에요. 죄가 죽은 거라고요. 그런데 왜 장례식을 하면서 죄를 죽었는데 우리 몸을 죽여요? 우리 몸은 다시 살 건데, 우리는 잠자는 건데. 그러니까 잠자는 건 줄 모르니까 죽은 걸로 해가지고 장례식을 치르고 너는 죽었어 해가지고 영정사진에 검은 리본을 붙이고 너는 죽었어 고인이요. 우리 죽은 게 아니라니까. 몸이 다시 살고 뭐가 죽었어요? 죄가 죽었다는 죄가. 보세요. 로마서 6장 10절 말씀에 뭐랍니까? 6장 10절. 그의 죽으심은 무엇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예수님이 죄에 대하여 죽으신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죄에 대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바로 히브리서 10장 12절 말씀에 오직 그리스도는 무엇을 위하여? 죄를 위하여. 죄를 위하여 어떻게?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죄를 죽이려고 영원한 제사 십자가에서 대속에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흘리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바로 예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무엇이? 죄가 씻음받고 죄가 용서받은 거예요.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 주의 보혈의 피, 우리 그 피로 예수의 십자가에 죽으심은 무엇을? 우리 몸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죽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가 어떻게 장사 지낸 거예요. 죄가 장사 지낸 거예요. 그래서 다시 로마서 6장 4절 말씀에 어떻게 장사 지냈느냐? 그 방법, 그 과정, 그 절차가 뭐냐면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예수의 죽으심? 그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내가 무엇을 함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예수의 죽으심과 함께 무엇이 장사되었어요? 우리의 죄가 장사 지낸 거예요. 그래서 뭐라 뭐냐? 세례는 영적인 장사를 지낸 거예요. 우리의 죄를 장사 지낸 것이 뭡니까? 세례식이에요. 물속에 장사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우리는 다 세례 받았잖아요. 침례 받았잖아요. 물속에 다 잠겨서 제가 장사 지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우리 교단에서는 세례식을 하지만 저는 침례식을 좋아해요. 물속에 장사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가 완전히 물속에 장사되어지고 그 침례를 통해서 다 내 죄가 죽었고, 그래서 바로 나의 죄가 예수 십자가로 죽었고 그와 함께 죄가 장사되었고 다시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이 되고, 물속에 들어가기 전에는 나는 죄인이었어요. 근데 물속에 장사 지냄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죄를 장사 지냄으로 말미암아 바로 세례식 침례식을 통하여 죄인이 이제 몹시 의인으로 바뀐 거예요. born again 된 거죠. 그만큼 세례식은 침례식은 중요한 거예요. 물론 결혼식 안 하고 같이 살아도 돼. 그러나 결혼식을 해야 돼. 그리고 호적에 이름을 올려야 나의 아내, 나의 남편, 우리 자녀의 이름이 호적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 그래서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뭐냐? 바로 우리가 세례식, 침례식을 통해서 이제 바로 우리 교회의 입교인이 되고 우리의 이름이 어디에 생명책에 기록되어지고 이러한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세례식, 침례식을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예수의 죽으심과 합하여 무엇? 세례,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가 되었다? 무엇이 장사되었다고요? 죄가 장사. 우리의 몸의 장사가 아니라 우리 몸은 다시 일어난다니까. 이것이 성도예요. 그래서 바로 죄가 장사 지내는, 죄의 장사 지내는 방법이 뭐냐? 이것이 바로 세례식이에요. 침례식이에요. 이미 여러분 모두가 다 세례 받으셨잖아요. 침례 받으셨잖아요. 그러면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의인이죠. 그렇다면 죄의 삯은 사망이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 죄 때문에 사망이야. 근데 이제는 죄로부터 해방되었기 때문에 구원받았죠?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는 죄인이 아닌 의인이기 때문에 죄로부터 해방됐기 때문에 죄가 죽었고 이제 뭡니까? 우리 몸이 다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 위에 잠자는 거예요. 잠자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 복이 있다고 얘기해요. 잠을 자는 거 귀합니다. 저도 하루 종일 일하다가 저녁에 들어서 잠잘 때 너무 피곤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로 쉬게 하리라. 그래서 이제 편히 쉬세요. 편히 쉬세요. 주님 안에서 우리 인생 살면서 70, 80, 90, 100년 살면서 온갖 수고와 헌신 다니는데 이제는 주님 품에서 잠자는. 그러다가 어떻게 다시 주님께서 나의 이름 불러서 구원받은 나의 이름이 어떻게 죄가 장사 지냈기 때문에 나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어서 그래서 우리 모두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자, 그러면 다시 얘기해서 뭡니까? 로마서 6장 8절 말씀에 우리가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죽었습니다. 예수 십자가와 함께 내가 죽었어요. 무엇이 죽었어요? 죄가 죽은 거죠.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었으면 내 몸이 죽은 것이나 내 죄가 죽었죠. 그래서 물속에 장사 지냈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내 죄가 장사되었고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어떻게? 살 줄을 믿노니. 할렐루야. 다시 사는 겁니다. 로마 6장 8절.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까 다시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 예수의 죽음은 나의 죽음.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는 나의 죄를 죽였고, 그래서 내가 죄인에서 의인 되었고 다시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예요. 이게 부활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 십자가 때문에 내 죄가 장사 지내졌고 예수 부활 때문에 내가 다시 사는 부활의 놀라운 역사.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리.
구주와 함께 나 어떻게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아, 아름답잖아요. 이게 찬양할 때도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무엇? 내 죄. 누가 내 죄를 해결해 줍니까? 용서하세요. 내 아내도 내 남편도 해결하지 못해요. 나를 낳아준 내 부모도 나의 죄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부모에게 효하고 부부의 사랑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죄사함 십자가가 없으면 우리는 다 죄 때문에 사망과 멸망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가 세례받음으로 침례받음으로 죄가 장사 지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시 타는 부활의 역사. 그러니까 예수는 나의 구주요. 그러니까 최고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 나의 구원. 그래서 나는 예수님이 좋아. 그렇죠? 나는 예수님이 좋아. 왜? 나의 죄는 누가 해결합니까? 아무도 해결하지 못해요. 돈으로? 아니에요. 명예로? 아니에요. 권력으로? 아니에요. 누가 죄를 해결합니까? 아무도 못해요. 그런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해결했어요. 무엇으로? 십자가로. 그래서 예수 십자가로 내가 함께 내 죄가 죽었고, 그래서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세례 침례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는, 그래서 나의 이름이 어디는 생명책에 기록되는 이런 놀라운. 그래서 이제 바로 예수 부활할 때 나도 같이 부활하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산다. 그래서 먼저 죽어야 돼. 잠을 자야 오늘이 있고 내일 아침에 오는 것이. 안 자봐, 밤 새워봐. 그럼 내일이 없어. 피곤만 하지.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뭡니까? 잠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미라지만 부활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잠자는 것. 우리가 장래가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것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모든 우리 기독교나 일반 세상과 똑같이 장사를 지내고 장례를 지나고 죽음이라 그러니까 두렵고 무섭고 힘들고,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교회 나가면서도 불구하고 죽음이 두렵고, 그래서 뭐 웰빙, 웰다잉, 아무리 well이라 할지라도 다잉, 죽음으로 끝나. 이 죽음은 뭐가 좋아? 죽음인데. 근데 우리는 죽음이 아니라 잠자는 거야. 잠자는 시간 좋지 않아요? 저도 오늘 피곤하지만 내일 가서 잠잔다, 오늘 밤 잠잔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산다. 더 나아가서 뭡니까? 너희가 무엇으로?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골로새서 2장 12절 말씀이죠.
바로 이 세례를 통해서, 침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이 장사되고 우리의 죄가 장사되어지고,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이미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또 장례식 치를 거예요? 나이에 80, 90, 100년 살다가 또 장례식 치를 거냐고. 아니, 이미 그리스도는 장례식을 치렀어요. 어떤 장례식? 죄의 장례식 치렀잖아요. 이미 다 세례받고. 그러니까 또 장례식 치를 필요가 없어요. 우리 인생 살면서 장례식 한 번이면 좋게요. 그 다음에는 뭡니까? 첫 번째는 우리의 죄의 장례식 다 치러서 이미 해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뭡니까? 장례식이 아닌 뭡니까? 이제는 의인이기 때문에 천국 환송예식이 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이게 귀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장례식이 아닌 천국 환송예식인데 아직도 여전히 기독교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이 복음의 핵심을 잃어버리고 나타나고 보이는 것은 여전히 장례식을 치르고 있으니까 어때요? 무섭고 싫고 기분 나쁘고 혐오스럽고 나 안 죽을래. 말은 천국 가니까 얼마나 좋아 하면서도 두려움이 우리에는 남아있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도 많은 장례식 하다 보니까 교인들은 한 번, 두 번으로 끝나지만 저는 여러 번 하잖아요. 그래서 장례식을 하다 보니까 교인들은 그래도 아, 목사님 감사해요. 너무 은혜롭고 좋아요 했는데 옛날 장례식을 치를 때예요. 제 마음속에는 아이고 꿈자리도 뒤숭숭하고 왜 그런가 봤더니 마귀에게 속은 거예요. 장례식이 아닌데 이미 장례식 치렀는데 눈에 보는 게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생각하다 보니까 성령님이 지혜 주시고, 제가 책을 쓸 때도 하나님, 제가 책을 쓰고 싶은데 이걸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느 날 성령께서 너 목사 맞냐? 예, 맞습니다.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지금 책도 쓰고 이 잘못된 장례식을 바꾸고 싶습니다. 너무 어렵네요. 나라마다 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 다르고 전통이 다르고 다 달라 어렵네. 그때 또 묻기를, 아니 진짜 목사야? 근데 왜 힘드냐? 아니 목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이걸 쓰고 싶은데 어렵네요. 그랬더니 성령께서 어느 날 내 마음속에 선한 종아, 네가 목사 진짜라면 무엇을? 성경을 봐야지. 왜 세상 책을 보냐? 왜 세상 문화를 바라보고 세상 전통을 바라보고 세상 관습을 바라보고, 성경은, 목사는 성경을 보는 거다. 세상 전통, 세상 관습, 세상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바로 목사라면 네가 성경을 봐라. 아, 성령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가 회개하고, 그래서 이제는 모든 책 다 버리고 안 보고 성경을 보니까 아, 말씀이 다 있는 거야. 이야, 정말 성경은 완벽하구나. 퍼펙트하구나. 한 점 일획도 불편함이 없이 부족함이 없이 완벽한 성경 말씀. 이야, 이게. 저는 그걸 깨닫고 지금도 제가 설교 준비할 때도 항상 무엇이? 성경이 제일 첫 번째.
오직 성경. 그 안에 다 답이 있어요. 우리 인생 살면서 오픈 테스트, 내가 암기해서 쓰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대학교에서 시험 보려면 오픈 테스트야. 책을 주고 다 하라는 거야. 너무너무 좋아. 근데 그것도 알아야 이것이 5페이지에 있는지 200페이지인지 알고 있어야 오픈 테스트 하지. 그게 어디 있는지 찾다 보면 시간 나가서 쓰지도 못해. 우리 인생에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오픈 테스트야. 이미 다 책을 줬어. 답이 다 있어. 정답이 다 있어. 어디에? 성경에. 근데 우리가 그 오픈 테스트 성경에 있는데 그걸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고 찾지 못했던 거야. 아, 주님 맞습니다. 그러면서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를 보니까 성경에 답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성경적 천국 환송 책을 쓰고 천국 환송 예식서 쓰고 부활의 15가지 비밀 쓰고 모든 예식서 다 성경 쓸 수 있는 놀라운 은혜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이것이 바로 어떤 면에서는 우리 기독교의 새로운 핵을 잇는 그러한 역사가 시작됐습니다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냐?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 무엇이? 죄가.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 아니고 의인이다. 자, 그렇다면 다시 구체적으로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이 죽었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첫 번째 무엇? 죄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리스도와 함께 죄가 죽지 않았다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죄의 길로 걸어갈 수 있어요? 그럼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그리스도와 함께 불의한 길을 걸어가겠어요? 그럼 그리스도인이 아니지. 그리스도와 함께 뭐가? 죄가 죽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로 나의 모든 죄, 예수님의 모든 십자가에 우리 인간의 죄와 허물과 모든 걸 다 죽으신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죽었다고요. 그래서 로마서 6장 2절 말씀에 무엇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그럴 수 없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무엇에 대하여 죽었다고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더 거기 살 수 없어요. 죄 가운데 살 수 없어요. 왜? 죄가 죽었잖아요. 여러분, 저는 참 억울해요. 우리 엄마, 제가 이걸 모를 때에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저는 장례식을 했어요. 꼭꼭 묻고서 했어요. 이야, 너무 마음이 아파요. 지금도. 막내 아들은 저는 엄마 그렇게 보니까 마음이 아파요. 그런데 우리 엄마 보고 싶어도 이미 장례식을 치렀으니까 다시 만나요, 안 만나요? 못 만나. 우리 엄마 장사를 했기 때문에 다시 만나, 못 만나요? 못 만나. 만나고 싶으면 못 만나요. 만날 수, 왜? 이미 장사 치렀잖아. 근데 장사 치르기 전에 있을 때는 입관실 가서 열어볼 수도 있고 관을 열어볼 수도 있지만 이미 장사 끝났어. 장례 지났어. 그러면 다시 못 봐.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미 죄가 어떻게 장사 지냈어요.
죄가 이미 죽었어요. 이미 장례식을 치렀어요. 제 장례식. 다시는 죄를 봐, 안 봐? 안 봐. 죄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죄인이요, 의인이요? 죄인이 아니야. 그래서 그럴 수 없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무엇이 죽었어요? 죄가 죽었어요. 다시 그 가운데, 죄 가운데 살 수가 없다. 아멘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는 의인된 모습이에요. 근데 아직도 죄 가운데 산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이? 죄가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아직도 죄인이다 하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고 빨리 장례식을 치러야 돼. 죄의 장례식 빨리 치러야 돼. 그리고 뭡니까? 우리는 이제 죄 가운데 더 살지 않고 어떻게? 주 안에서 의된 모습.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기뻐요. 감사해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게. 날마다 주와 함께. 얼마나 감사해요. 여전히 죄 있어 보세요. 그러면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하고 걱정이 가득 찬 거예요. 우리는 죄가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아직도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고 아직도 죄의 장례식을 치르지 아니했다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죄는 두려움, 염려, 걱정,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이 죄의 문제가 해결 안 되니까, 잘 모르니까 장례식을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다시 그 죄를 끄집어내서 다시 죄 가운데 거하는 이런 어리석은, 괜찮아요. 문제가 없어요. 왜? 죄가 해결됐기 때문에 죄로부터 해방되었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그렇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이죠. 자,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죄가 해결되었고 죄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계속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이 죽었을까요? 다음 시간 기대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그 이상 무엇을 해결 못하고 안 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에 날마다 의인된 모습으로 힘있게 자신있게 나아가는 믿음의 용사, 승리의 삶, 기쁨과 평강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마음의 창이 여러분 안에 열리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